국내에서 가장 길고 바다를 가로지르는 해상 케이블카가 목포에 완공됐습니다. 다도해의 낙조와 목포의 야경을 감상하고 목포 유달산을 스치듯 관람할 수 있는 색다른 볼거리를 선사하고 있습니다. 김현우 기자입니다.
해질녘 목포 앞바다를 줄지어 건너는 해상 케이블카. 케이블카에 올라타면 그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유달산의 기암 괴석이 눈앞을 스칩니다. 어느새 유달산 제일 높은 곳 관운각을 넘어서고 뉘엿뉘엿 서해바다로 숨어드는 태양에 목포대교와 다도해는 붉게 물들며 감탄사를 절로 자아내게 합니다. 밤바다의 반딧불이처럼 빛나는 캐빈에 몸을 싣고 고하도에서 유달산으로 건너면 목포는 또 다른 모습으로 변해 있습니다. 백오십오 미터의 주탑은 형형색색으로 빛나고 대반동 기슭 목포의 골목길은 잔잔한 가로등빛에 구불구불 제 길을 엮어갑니다. 유달산 팔부 능선에 자리 잡은 이곳 승강장에 도착하면 목포 해상 케이블카의 진수를 만끽할 수 있는 풍경들이 펼쳐집니다. 조명에 물든 목포대교와 고하도는 바다에 은은한 반영을 남기고 사막도를 밝히는 어선과 오밀조밀 밀집된 근대도시 목포의 밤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
어, 불빛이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물에 비치는 음. 거기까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.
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그다음에 또 중간에 이렇게 어, 석양을 볼 수 있는 유달산 스테이션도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길이도 길고 너무 좋아요.
마치 호수 같은 목포 앞바다 다도해로 넘어가는 낙조와 근대도시 목포의 야경이 어우러진 길이 삼 점 이삼 킬로미터 왕복 사십 분간의 케이블카 여행이 목포의 새로운 볼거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MBC뉴스 김윤입니다.